지금 입고 계신 게 뭔지 아시나요? 이게 뭐냐면 바로 배민 커넥트에서 나온 배민 라이더용 조끼입니다. 이 조끼가 지금은 품절이에요. 입고가 될 때마다 계속 품절이 되는 거여가지고 저도 좀 기다렸다가 받았습니다. 저도 한번 이제 라이더는 아니지만 이 조끼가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 라이더 웨어는 도대체 어떤 퀄리티로 만들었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언박싱 및 스펙 설명을 해볼까요? 일단 제 위에 벨크로가 있어가지고요. 이 벨크로에 패치를 붙여가지고 자기의 소속이나 개성을 나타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뒤에 배민됩니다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배민에서 운영하는 라이더다 이런 걸 좀 보여줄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앞에 조끼 전면부에는 6개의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 덮개 밑에 큰 주머니가 2개가 있는데 이 큰 주머니 위에도 지퍼가 달려 있어가지고 그 안에 작은 거 넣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왼쪽 가슴에 보면은 이제 자석 패치가 있어가지고요. 여기에 이제 핸드폰을 자석을 붙였다 뗐다 해가지고 핸드폰을 편하게 부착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 쪽으로 가면요, 사이드 조절 벨크로가 있어가지고 이 사이드 벨트를 채워가지고 이제 허리를 좀 조이게끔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딱 입을 때는 허리가 약간 좀 펑퍼짐해요. 이제 이 벨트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야간에 잘 띄는 이 재기 반사띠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구조를 보시면 안에는 메쉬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이 여름용이에요. 조금 더 바람이 잘 통하고 땀도 잘 배출될 수 있게끔 통기성이 좋게 나왔습니다. 세탁은 이제 중성세제로 찬물로 세탁을 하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외관 스펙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입어보고 이제 개인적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민 라이더웨어는 아주 극명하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장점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뜻은 <laughs> 단점이 좀 있다는 얘기. 자, 일단 장점은요, 색깔은 굉장히 예쁩니다. 일반 작업복 조끼나 조끼에서 없는 색깔이에요. 딱 보는 순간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옆에 사이드 벨트가 있다 그랬는데 이게 허리 부분을 조절해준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끼 같은 경우도 지금 되게 간단하게 L, XL, 2XL 이렇게 나오는데 다 체형이 되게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어깨가 좁은데 좀 배가 나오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앉을 때는 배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 조끼가 좀 잠그기 힘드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존 작업복 조끼로는요. 근데 이 배민 라이더 웨어는 옆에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치수에 대해서 되게 다양한 체형이 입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전 좋았습니다. 제가 배민 라이더 웨어 또 리뷰 쪽을 좀 살펴보니까 이 카라 쪽이 좀 이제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라 왜 이렇게 답답하게 카라를 만들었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라는 좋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잠그는 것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만약에 카라가 불편하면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풀면 되고, 또 카라 올리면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좀 약간 선택을 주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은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위치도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장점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 이제 단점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aughs> 제가 리뷰를 좀 찾아보니까 단점이 좀 많더라고요. 이게 조끼 자체의 단점도 있고 이제 조끼 판매 방식에 대한 또 단점도 좀 있어가지고, 우선 첫 번째입니다. 메쉬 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통기성을 준다고 했는데 요새 작업복 조끼들도 다들 덥다고 난립니다. 메쉬로 뒤덮여져 있는데도 사람들이 덥다고 난리예요. 점점 이제 여름 작업복 조끼도 이제 소재를 점점 메쉬의 비율을 늘리려는 쪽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배민 조끼를 보면은 메쉬가 부분이 이제 중간중간 있긴 한데 이걸로 통기성을 주고 있다라고 하지 말고 아예 메쉬로 갈 거면 더 메쉬로 갔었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 좀 더 이제 여름 작업복 조끼로서는 굉장히 시원하게 느낌을 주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자석이 이게 제 기능을 하지 못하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자, 그리고 작업복 조끼 같은 경우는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밝은 색을 입지 않습니다. 밝은 색을 입을 경우에는 대부분 이 조끼로 인해서 자기의 소속감을 드러낼 때 대부분 그런 밝은 색을 입을 수밖에 없죠. 로고가 아니면은 회사의 컬러가 밝은 색일 경우에. 그런데 작업복 조끼를 왜 밝은 색을 입지 않냐면 때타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조끼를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좀 약간 되게 액티브한 작업들을 많이 하실 텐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조끼에 많은 오물들이 묻기도 하고 그래서 금방 더러워지거든요. 근데 이 조끼를 그냥 뭐 세탁을 해서 입으면 된다? 근데 작업복 조끼는 잘 세탁을 하지 않습니다. 다른 회사에서 유니폼 조끼를 입을 때도 대부분 다 조끼를 소모품으로 써요. 조끼가 더러워지면 그냥 새 거를 다시 삽니다. 그렇게 해서 소모품으로 계속 돌리는 게 이제 요새 작업복 조끼예요. 네. 개인은 잘 모르겠지만 회사들 같은 경우는 조끼를 엄청 빠른 데는 분기 한 번씩은 계속 새로새로 바꿔줍니다. 근데 물론 이해는 돼요. 왜냐하면 이 색이 배민의 색깔이니까 그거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저는 이 왼쪽에 배민이라고 써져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 마크가. 이 마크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입는 사람들한테 나는 배민만 합니다라고 너무 이렇게 강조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거는 컬러가 있는데 굳이 이 마크까지 표시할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판매 방식, 세일즈 방식, 마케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라이더웨어를 만든 이유는 제 생각에는 그 라이더분들을 위한 것도 있겠지만 앞서서는 이제 이 라이더웨어를 입어서 이 색깔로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홍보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좀 의도일 것 같아요. 이제 이 조끼를 입어서 이제 돌아다니는 어떻게 보면 간판 형태를 하는 거죠. 저 멀리서 보고 저거 배민이네? 딱 컬러만 보고 아니까 저거 배민이네? 그렇게 느끼게끔 하는 홍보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렇다면은 오히려 배민 라이더 분들한테는 저는 샀지만 증정을 해줘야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좀 약간 증정 이벤트를 더 빡시게 해가지고 한 100명, 200명한테 좀 이렇게 준다라거나 그랬으면 어떨까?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홍보 효과로 쓰는 거니까 마케팅 비용을 태우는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라이더 분들한테도 꽤나 좋은 반응을 얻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가격이 지금 제가 29,000원 주고 샀거든요. 이게 조끼가 좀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이 좀 가격이 되는 거를 주기가 좀 그렇지 않냐라고 싶은데, 그러면 배민 라이더웨어를 메쉬로 제작하면 됩니다. 이 오히려 여름 작업복 메쉬 조끼는 더 싸거든요. 10,000원 이하로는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가도 엄청 쌀 거예요. 이거를 좀 더 메쉬 소재로 만들어서 더 가볍게 그리고 더 시원하게 만든 다음에 가격을 확 낮춘 다음에 이거를 사람들한테 뭐 증정을 하거나 아니면 싼 가격에 판매를 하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입잖아요. 그죠? 또 조끼의 특성상 오래 막 세탁하면서 입진 않는다고 하니까 입고 더러워졌네? 그러면 다시 사면 되지 뭐. 다시 사고. 그러면 라이더 한 분당 이거를 한 번 사서 입을 시간에 한 3번을 교체해서 입으면 이것도 나름대로 뭐 배민이 좀 더 매출을 가져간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게 좀 더 유리한 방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론은 조끼를 좀 더 가볍고 시원하게 메쉬 조끼로 싼 가격에 낮춰서 라이더분들한테 좀 이벤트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거를 소모품 형식으로 돌려서 라이더분들이 계속 주기적으로 교체해서 입게끔 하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배민 라이더웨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상 라이더웨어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저도 라이더 시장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 측면에서 좀, 제 관점에서 좀 이야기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다른 이야기나 이유가 있으면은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아, 이래서 이렇게 만들었구나 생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상 배민 쪽에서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 한번 의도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저도 좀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고생이 많으신데 조끼 좀 더 시원한 거 입으셨으면 좋겠고, 또 배민 라이더웨어도 좀 입으셨으면 좋겠고 하면 싶습니다. 안녕.